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우리가 디지털 modulation 방식에 대해서 바- 어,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음, bandpass modulation 시그널의 종류들, 우리가 왜 어, 디지털로 modulation을 하는- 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 왜 modulation이 왜 필요한가, 캐리어 주파수를 실어서 bandpass에다 실어서 보내는 방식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 대역을 너무 기저 대역으로 낮게 보내게 되면 문제점이 실제로는 안테나에다 실어서 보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안테나의 사이즈가 너무 커지게 되고요. 낮은 주파수일수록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주파에 실어서 실제로는 통신을 위해서는 안테나에서 어떤 전, 전자기파가 방사되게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어떤 높은 주파수 대역의 시그널들을 실어서 보낼 필요가 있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어, 아날로그 통신하고 다른 이유는 그 실어서 보내는 정보들이 discrete한 정보들을 갖다가 어떤 amplitude나 phase에다가 실어서 보낸다 라는 것이 주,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런 coherent detection 방법들이 있다고 배웠죠. 그래서 그 coherent detection 방법을 이용하는 그런 디지털 modulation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그래서 어, 앞에서 우리가 좀 봤던 것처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 온, 이번 차시에서의 학습 목표는 phase shift keying, 어, phase shift keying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될 거고요. 어, phase shift keying, phase를 갖다가 바꿔가면서 하는 방식, 그리고 frequency shift keying, frequency를 바꿔서 우리가 modulation을 하는 방식이죠. 거기다 정보를 실어서 다른 frequency를 몇 가지 두고 하는 방식, 그리고 amplitude shift keying, 그래서 amplitude를 바꿔가면서 보내는 방법, amplitude phase keying이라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이 방식을 쓰고요. 그 다음에 어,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 QAM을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QAM 시그널 많이 가장 많이 쓰게 될 QAM을 우리가 배우는 것을 이 학습 목표로 가지고 이번 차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 배우고 있는 최종 목표는 역시 디지털 modulation이 왜 필요하고 어떻게 하는 거고 거기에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bandpass modulation 방식에서 이제 디지털 modulation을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볼 어, 디지털 modulation 방식은 phase shift keying 방식입니다. Phase shift keying 방식. 앞에서 우리가 간단하게 좀 봤었는데 phase shift keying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어떻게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 시그널을 우리가 요 우리가 bandpass 시그널이고 baseband 시그널로 보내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표현되는 거에서 에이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요? 네. 에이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이런 시그널로 실어서 보내게 된다는 거죠. Phase를 우리가 바꿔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여덟 개의 시그널을 phase shift keying을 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파이 it 값이 우리가 이 파이, 전체 이 파이의 각도를 갖다가 이 파이가 주어지는 각도를 m개로 나눠주는 거죠. 팔이면 이거를 갖다가 사분의 파이씩 나눠서 주어지는 거죠. 사십오 도죠. 그래서 사십오 도씩 이 각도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사십오 도씩 나눠서 이렇게 보내는 걸 갖다가 phase shift keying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M이 이제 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binary 피에스케이라고 하고요. 줄여서 비피에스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M이 이일 때는 비피에스케이가 되고요. 비피에스케이 시그널은 어떻게 될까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 이렇게 되겠죠. 보낸 시그널이 요거 아니면 요걸로 보내지겠죠. 전체 삼백육십 도를 갖다가 이로 나눠주는 시그널을 보내주니까 요 시그널 아니면 요 시그널로 보내는 그런 시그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우리가 비피에스케이를 생각했을 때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결과적으로 이 심벌, 심벌을 다시 한번 그리면 이 시그널에서 심벌을 그리면 우리가 어떤 어, basis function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두 개의 시그널을 보내는 거죠. 영을 기준으로 해서 에스원을 보내느냐 에스투를 보내느냐 이런 시그널을 실제로 보내게 되는 것인데요. 이 벡터를 보내는 것이죠. 근데 뭐 one dimension이니까 스칼라 값으로 생각해도 될 것이고요. 이런 시그널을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Baseband modulation에서 배웠었죠? Antipodal signal이라고 했습니다. Antipodal signal이라고 했고요. Antipodal signal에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음, psi t를 갖다가 사인 오메가 제로 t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코사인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코사인이나 사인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psi 파이 t basis function을 사인 오메가 제로 t 에스원 티를 사인의 오메가 제로 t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이것과 같죠. 그리고 에스투 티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 얘는 사인의 오메가 제로 t에다가 플러스의 파이가 되는 거죠. 백팔십 도만큼 간 시그널은 뭐가 되죠? 파이를 사인에다 파이를 더해주면 이건 뭐하고 똑같아요? 마이너스의 사인 오메가 제로 t하고 동일하게 되죠. 그래서 백팔십 도 돌아간 거는 반전된 시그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날아가는 시그널을 보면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시간 t에 대해서 시간 t에 대해서 날아가는 실제 시그널들을 우리가 관찰해 보면 이제 우리가 시간 어, t에 대해서 이걸 나눌 수 있겠죠. t 주기마다 날아가는 시그널들이 이런 시그널들이 날아가는 거죠. 이런 주파수를 가지는 이런 sinusoidal signal들이 하나 날아가고요. 여기 이게 에스원 티다 라고 생각하면 에스투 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에스원은 이렇게 날아가고 에스투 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시그널들이 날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 다시 또 일인 시그널이 날아가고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주기 t마다 하나의 antipodal 시그널이 사인 오메가 제로 t가 이렇게 반전돼서 날아가는 걸 갖다 우리가 BPSK 시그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가 어, 그 baseband 단으로 내려서 기저대역으로 보면 이런 시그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APSK 같은 경우 여덟 개로 쪼개져서 날아가고 이런 시그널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frequency shift keyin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주파수에다가 주파수에 결과적으로 시그널을 실어주는 거죠. 주파수 오메가 아이티에다가 정보를 실어서 보내주는 것이기 때문에 주파수마다 결국에는 시그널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총 기저 어, basis가 파이 원, 파이 투 티, 파이 쓰리 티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시그널이 있으면 보내지는 시그널이 여기 일, 여기 일, 여기 일 이런 시그널들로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 원 티를 우리가 어, 사인의 오메가 원 티라고 하면 그리고 파이 투 티를 그리고 파이 투 티를 사인의 오메가 투 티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저대역 시그널을 어, 기저를 쓰리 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쓰리 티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에스티는 뭐가 되는 거야? 에스티는 우리가 어, n 값을 일에서부터 large n까지 에이엔으로 놨을 때 psi 엔티가 되는 거죠. 이 weighted sum 형태로 주어지는 시그널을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그널 여기가 우리가 에스원이라고 하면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라고 하면 에스원은 뭐가 되는 거죠? 에스원은 에스원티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사인의 오메가 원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보내지는 시그널들을 우리가 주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에스원티, 에스투티, 에스쓰리티가 전체가 뭐예요? 이게 나머지 basis가 들어가지가 않죠. 그래서 orthogonal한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orthogonal한 시그널 자체들이 모두 orthogonal한 특징을 가지게 되겠죠. 시그널들이 나오게 되고요. 시그널들이 시그널들이 음.
Basis가 orthogonal하고 그 basis로 다 주어지는 값들로 주어지기 때문에 orthogonal 시그널들을 우리가 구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orthogonal 시그널들을 가진다는 특성들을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이 시그널은 어떻게 표현되는 거예요? 음. Phase, phase shift keying, 어, 다음에 frequency shift keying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 modulated 되는 시그널들은 어떻게 표현되는 거죠? 주파수 대역이 이렇게 표현되면 이렇게 표현하죠. 시간 영역이 t라고 하면 이 시그널이 결과적으로 이렇게 주어지겠죠. 시간 t, 이티, 삼티 이런 시그널들에 대해서 주어진 시그널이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Sinusoidal 시그널이 있고요. 그거보다 좀 더 큰 sinusoidal 시그널, 좀 더 작은 sinusoidal 시그널, 이런 시그널들이 modulation, 주파수 modulation에 실려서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Matched filter를 바로 걸치면 이 시그널이 뭔지가 바로 나오겠죠. 그죠? 왜냐면 서로 orthogonal 하잖아요. Orthogonal 하니까 matched filter 요거, 요거를 딱 거치면 나머지는 다 영이 나오고 여기서만 딱 요 에너지가 딱 나오겠죠. Matched filter output 값이. 그래서 에이원인지 에이투인지 에이쓰리인지 그 값들을 바로 뽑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보내지는 시그널이 어떤 시그널을 보낸 건지 디지털 시그널을 detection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겠네요. 어, 그리고 Amplitude Shift Keying, 에이에스케이라고 하는데요. 이 값에서는 우리가 어, frequency와 그다음 어, 어, 이거 조금 잘못된 어, frequency와 Amplitude Shift Keying에서는 아, 요거는 psi 제로가 맞고요. Psi 오메가 제로가 맞고요. 오메가 제로는 고정시켜 놓은 상황에서 어, 이아이 여기서 i번째 어, 결국에는 에너지를 갖다 바꿔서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 시그널을 우리가 amplitude shift keying이라고 합니다. Amplitude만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binary ASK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on-off keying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전에 봤던 baseband 시그널로 생각해 보면 영, 얘가 에스 제로를 보내는 거고 여기가 에스원을 보내는 거죠. 요거의 시그널 파워가 결국에 T분의 E, 이, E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내지는 거죠. 그래서 영을 보내느냐 아니면 어떤 시그널을 보내느냐 그런 차이로 우리가 어, modulation을 설계할 수 있게 되고요. 얘는 어떤 어, psi 요, 요 basis를 파이 t라고 하면 파이 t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인 오메가라고 합시다. 사인의 오메가 제로에 t라고 합시다. 코사인이나 사인이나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한번 보내는 거를 일 뭐 이렇게 보내면 영, 영일 땐 아무것도 안 보내고 일일 땐 다시 또 그걸 보내는 거죠. 이렇게 보내는 거죠. 이게 t 단위마다 t, 이 삼 티마다 결과적으로는 일을 보내느냐 영을 보내느냐를 신호를 보낼 거냐 말 거냐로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방식은 언제 쓰인다고요? 이런 방식은 on-off keying 방식은 우리가 어, 광통신처럼 빠르게 우리가 이걸 전환하는 게 필요하거나 전환하는 게 그 phase를 돌리거나 그런 거에서 뭐 그런 그 하드웨어적인 문제가 발생할 정도로 빠른 통신을 하는 경우, 아, 간단한 modulation을 통해서 우리가 detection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런 on-off keying 방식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해서 amplitude phase keying을 보면 amplitude phase keying은 우리가 여기서도 오메가 제로고요. 오타고요. 어, amplitude와 phase 두 개를 다 같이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Amplitude와 phase를 둘 다 바꾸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m 값이 팔인 값을 한번 고려를 해보면 m 값 팔일 때 우리가 psi 일과 psi 이를 생각하면 어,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음, magnitude E, I, T 값을 어, I 값마다 다르게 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값들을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내는 거죠. 이런 시그널들을 만들어서 보내는 것들을 우리가 amplitude phase shift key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phase가 다 다르고요. Phase가 modulation 레벨마다 다 다르고 magnitude도 이렇게 다른 거죠. 이렇게 magnitude도 다르게 설정해서 보내는 방식을 우리가 amplitude phase shift keying이라고, phase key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요 시그널은 어떻게 될까요? 파이 원 티가 사인의 오메가 제로의 t라고 하고, 그리고 psi 투 티가 코사인의 오메가 제로라고 하면 t라고 하면 요거 요 시그널은 어떻게 날아가게 될까요? t, 이 티, 뭐 삼 티 이렇게 있을 때 각각의 시그널이 다른 시그널들이 날아갈 텐데 어떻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요 시그널부터 먼저 보내면 여기서 어, 이런 시그널들이 날아가게 되겠죠? 이런 시그널들이 magnitude가 작고 phase가 반전되지 않은 시그널이 날아가고요. 그리고 또 phase가 하나만큼 shift된 이런 시그널들이 날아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시그널은 magnitude가 크고 어, 이렇게 설정된 시그널들이 날아가는 거죠. 이 밑에 쪽이 좀 더 커야 될 텐데요. 그래서 Magnitude가 크고 이렇게 되는 시그널들이 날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시 phase가 반전된, 그래서 반전된 이런 시그널들이 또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시그널들이 날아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것도 한, 한 번이 더 들어갔죠? 한 번이 더 들어가서 이거를 다시 그려보면 밑에서부터 시작하는 반전된 시그널이 sinusoidal 시그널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시그널들이 요거하고 반전됐죠? 여기 보내진 시그널에서 반전된 시그널이 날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여기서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삼 번 시그널 이렇게 날아가는 시그널들이 이렇게 modulation 돼서 날아가게 되는 이런 방식을 우리가 amplitude와 phase를 동시에 변환해서 보내는, 거기다 정보를 실어서 보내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waveform에 대해서 amplitude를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데요. Waveform amplitude는 어떤 sinusoidal 시그널에 대해서 어, root mean square 어, 값을 RMS 값이라고 하죠. RMS 값을 갖다 우리가 A의 알엠에스라고 정의하면 이 A의 알엠에스는 magnitude의 square root 이를 해준 것과 동일하게 되겠죠. 그래서 A가 어떤 peak amplitude라고 하면 그거에 어, 우리가 sinusoidal 시그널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RMS 시그널을 square root 이만큼 해준 것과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A의 RMS 시그널에서 square root 이를 곱해주면 A가 나오고요. A의 RMS 시그널은 결국에 mean square error니까 그거는 파워하고 동일하겠죠. Square root의 파워 한 거를 곱해준 거랑 동일하게 되고요. 그거는 우리가 어, 파워라는 거는 T분의 에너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T분의 에너지로 이렇게 바꿔서 전환이 된다. 그래서 peak peak magnitude하고 RMS value하고 그 차이가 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sinusoidal 시그널의 이게 이 값을 peak amplitude라고 하면 RMS 시그널은 여기 square root 이가 붙는다는 거예요. Square root 이가 붙은 시그널이 이게 mean square error 된 값이고 그 값은 결국에 뭐랑 똑같다는 거죠. 어, 결국에는 P랑 P의 square root 시킨 값하고 동일하게 된다. A의 RMS 값이 P의 값하고 P의 square root 한 값하고 동일하고요. 그거는 T분의 E 에너지하고 동일하게 된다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값을 갖다 우리가 A의 알엠에스다라고 하면 이 값을 우리가 A의 알엠에스다라고 하면 이 값을. 그럼 이 피크 에너지는 뭐가 되는 거죠? 피크는 square root의 이의 알엠에스가 됩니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A가 될 것이고, 그래서 요, 요거에 제곱을 해주면 A의 알엠에스에 어, 제곱을 해주면 그게 뭐가 되죠? 그게 P가 된다는 거죠. P가 된다. 파워가 된다. 어, 보내지는 평균 전력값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챕터 구 장에 어, 나오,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Quadrature Amplitude Modulation 방식이라고 하고요. Quadrature Amplitude Modulation 방식이 우리가 거의 대부분 무선통신, 차세대 통신들에서 사용되는 어, modulation 방, 디지털 modulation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in-phase quadrature 아니면은 파이 원, 파이 투로 이렇게 놓게 되면 여기 들어가는 결과적으로는 modulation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육십, 아, 예를 들어서 투 bit을 한다. 투 bit을 한다고 하면 여기는 이렇게 비피에스케이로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걸 갖다가 one dimension에 대해서 투 bit이면, 어, 투 bit이면 네 개 네 개의 심벌이 나오니까 이런 심벌들이 될 겁니다. 여기 이제 투 bit일 때 이런 quadrature quam의 어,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포 컴이 될 거고요. 포 컴에 대해서 투 bit을 보낼 때 시그널입니다. 여기 추가해서 더해서 만약에 식스틴 컴을 보내면 어떻게 보내지는 거죠? 이런 시그널들을 더 보내면 되죠. 이게 추가해서 식스틴 컴을 보내면 포 bit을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식스틴 컴이 되겠죠. 식스틴 컴 시그널은 포 비트를 보내는 시그널들이 될 겁니다. 이런 시그널이 이제 포 bit을 보내는 시그널들이 될 거고요. 결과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의 이, 어, 이 거리입니다. 이 거리를 우리가 D라고 놓죠. 이 거리를 음, 거리에 의해서 결국에는 에러가 결정되죠. 이 distance, 이 distance가 모, 모두 그 이웃한 constellation point에서는 distance가 모두 같죠. 이 distance에 의해서 결국에는 에러의 확률이 결정이 될 텐데, 얘를 우리가 어, 포 컴하고 예를 들어서 포 컴하고 우리가 비피에스케이 아니 A 식스틴 큐에스피하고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식스틴 큐에스티를 비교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얘하고 우리가 동일한 방식인데 phase shift keying하고 비교를 하면 차이점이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식스틴 피에스케이하고 비교를 하면 식스틴 피에스케이는 phase shift keying을 갖다 우리가 동일한 그림을 이렇게 여덟 개를 그리면 에이피에스케이가 되고요. 거기 사이사이 더 포인트들을 다 넣으면, 여덟 개를 더 넣으면 그러면 여기 식스틴 피에스케이가 되겠죠. 이 거리가 어떻게 되죠? 동일한 파워를 쓰더라도 이 포인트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짧아, 짧아지게 되겠죠. 이 사이의 거리가 우리가 했던 식스틴 쿼엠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아지게 됩니다. 동일한 파워를 썼을 때 시그널들이 굉장히 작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워를 똑같이 하려면 여기 이 크기가 일반적으로 맞아야겠죠. 그러니까 좀 어, 이쪽을 조금 더 다시 그려볼게요. 좀, 조금 더 어, 제대로 그려보면 이런 시그널들이죠. 이런 시그널들이죠. 네, 이해되시나요? 동일한 파워를 쏘더라도, 평균 파워가 동일하더라도 훨씬 더 작은 어, distance를 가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보내지는 거죠? 요 distance의 어, 우리가 에러는 error rate는 에러의 확률은 뭐하고 뭐에 비례해서 주어진다 그랬죠? 결국 이 distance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여기에 Gaussian noise가 끼게 되면 이, 이 시그마분의 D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동일한 식스틴, 어, 열여섯 개의 modulation level들이 날아가게 되는데 얘도 포 bit을 한꺼번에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피에스케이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식스틴 쿼엠이 거리를 동일한 파워에 대해서 distance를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성능이 더 좋겠죠. 에러 성능이 더 좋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게 되고요. 어, 결과적으로 파이 원티를 우리가 이렇게 정의하게 되면 sinc function에다 정-, 더해서 코사인 오메가 씨티, 사인 오메가 씨티 두 개의 basis function을 정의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에스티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거죠. 엑스원과 엑스투에다가 각각 psi 원티, psi 투티를 곱해서 보내는 방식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게 되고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엑스원에다가 이 sinc function까지 합쳐서 이 시그널을 엑스아이티, in-phase term, 엑스큐티, quadrature ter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n-phase quadrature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두 개를 in-phase quadrature 이렇게 얘기하고요. 혹은 파이 원티, 파이 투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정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에스원티를 받았을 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에스티를 받았을 때 modulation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Demodulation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이 코사인의 오메가 씨티를 곱하고 그리고 low pass filter를 거쳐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엑스아이티 in-phase term이 나와요. 우리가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 이런 것들을 이용해주면 이런 결과들을 나오고요. 그 다음 우리가 matched filter를 거쳐서 이렇게 엑스원을 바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t equal t일 때 뽑아내주면 바로 우리가 엑스원, 엑스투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이 코사인에 여기는 사인을 곱해주죠. Quadrature term을 뽑아내야 되니까 사인에 오메가 씨티를 곱해주고 역시 low pass filter를 거쳐주면 여기서 quadrature term이 나오게 되고요. Quadrature term 나온 sinusoidal signal, 아니, 우리가 시그널들을 matched filter basis function에다 곱해서 matched filter 씌워주면 엑스투가 나오게 된다. 이렇게 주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 과정이 어떻게 주어지느냐? 결국에는 처음에 우리가 어, 코사인 오메가 씨티 요거 곱해주는 과정, 어, 여기서 요거 오타입니다. 이거는 코사인이 아니라 사인이 되겠죠. 사인을 곱해주는 과정, 요 두 개의 과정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고요. 어, 이 코사인의 오메가 씨티를 곱해주면 요것은 우리가 에스티가 뭐였죠? 에스티가 엑스아이티에다가 요 값들을 다 곱해준 값이 되기 때문에 코사인 오메가 씨티의 제곱이 되죠. 여기 제곱이 되고 그리고 코사인 오메가 씨티에다가 엑스아이티 곱하 엑스큐티에다가 여기 사인 오메가 씨티 돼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 코사인에 여기 들어간 거잖아요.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을 갖다가 여기 제곱 공식을 갖다가 두 배 공식을 해주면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오메가 씨티가 되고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는 사인의 이 오메가 씨티가 됩니다. 코사인 사인 네, 덧셈 공식 이용해주면 얘도 이 오메가 씨티가 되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얘는 오메가 씨티의 주파수에 오메가 C의 주파수의 두 배의 주파수 대역이 여기서 나오게 되고요. 그걸 low pass filter를 거쳐주면 어떻게 돼요? 얘하고 얘가 날아가서 남는 값은 X의 아이티만 남게 되겠죠. 엑스아이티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low pass filter를 취하고 나면 오메가 씨티의 두 배가 되는 주파수들이 다 날아가서 엑스아이티만 나오게 되는 거죠. 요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인을 곱해서 두 배의 사인 오메가 씨티를 곱해주면 이렇게 주어지겠죠. 사인 오메가 씨티에다가 여기 사인의 제곱이 될 거고요. 일 마이너스 이 부분이 나오고 여기서는 뭐가 돼요? 여기 두 배 주파수가 곱해준 거 날아가고요. 여기서도 두 배 주파수가 곱해진 sinusoidal signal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X quadrature term만 남게 되겠죠. X quadrature term만 나오고 요것을 우리가 basis function에다가 곱해서 basis function에 곱해서 어, basis function을 곱해가지고 파이 원 티, psi 원 티 빼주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엑스 원, 엑스 투 값이 나온다는 거죠. 최종적으로 얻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엠 개, 엠 개의 modulation level을 가지는 우리가 이런 어, quadrature term을 생각해 보면, quadrature amplitude modulation을 생각하면 엠큐엠이 결국에는 훨씬 더 엠피에스케이보다는 어, bandwidth 관점에서 그리고 파워 관점에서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러의 확률도 결과적으로 이렇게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이 modulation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다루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늘 digital modulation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요. Coherent detection에서 많이 사용되는 phase shift keying 그리고 QAM 이런 modulation, digital modulation 방식들의 특성들 그리고 비, 그것들을 비교하는 방법들, 실제 신호가 날아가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어, 계속해서 우리가 어, detection 방법, 어, Gaussian noise에서 그러면 digital modulation 된 것들을 어떻게 detection 하느냐 이런 것들을 시, 실제 bandpass modulation과 demodulation 관점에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요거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